어, 깎이는 동안에, 어, 잠깐, 아, 아까도 말씀드렸지만, 어, 저는 저, 저런 사소한 거, 어, 그 당시에 저한테는 사소한 게 아니었어요. 굉장히 고민해야 될 부분이었고, 걱정도 되고, 모르니까. 예를 들어서, 어, 내 집에 가는 길을 모른다 그러면 답답하잖아요. 아니까 가는 거예요. 아는 사람은 그냥 좀 욕하시면 안 돼요. 모를 땐 다 그런 거예요. 어, 이거를 처음에는 어떻게 했냐면, 어, 백 밀리리터, 백, 백 밀리리터짜리 소재를 사다가, 어, 하드조에다가 오십 밀리리터를 물고 깎아요. 근데 마음대로 깎아보는 거예요. 그거 괜찮아. 그러면 다음 거는 사십 밀리리터, 다음 건 삼십 밀리리터, 다음 건 이십 밀리리터, 다음 건 십 밀리리터, 십 밀리리터 물고 하다가 한번, 어, 떨어졌어요. 소재가. 에이에스 기사 오라 그래가지고 또 수리하고 이렇게 했어요. 참 무대포, 무대포 무식했죠. 다른 방법이 없-, 없었으니까. 뭐 이렇게 누가 오라 그래서 이렇게 가르쳐주는 사람도 없었고, 그냥 오로지 제 그냥 혼자서 해야 됐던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, 어, 지금은 이렇게 영상들 보면, 어, 그냥 무심히 안 보고, 아, 저, 저 영상에서는 어느 정도의 소재를 얼만큼 물고 했네? 이걸 보게 돼요. 이거를. 또 그 다음에 이렇게 물론 영상을 빨리 돌려서 이렇게 하는 부분도 있지만, 어, 간혹 가다가 이렇게, 어, 사 배속입니다, 이 배속입니다 이렇게 그 써진 거 있잖아요. 그러면 유튜브 이렇게 진행하는 거를 뭐 영 점 오 배속, 뭐, 뭐, 뭐 영 점, 뭐 영 점 칠오 배속 이게 조정하는 게 있어요. 거기에 맞춰가지고 놓고, 아, 어느 정도 속도로 간다, 이거를 보고 그걸 보고 배웠어요. 그래서, 어, 이런 부분들을 좀 이렇게, 어, 궁금해 하시거나 아니면 불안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제 영상 보고 참고하셨으면 해서, 어, 만들게 됐습니다.